인간의 머리에서 만들어낸 것만 작품이라는 사상이 만연하던 시대에 이우환은 글로 이 한계점을 비판한 것에 이어 실제로 작품을 제작하였습니다. 특별한 의미를 담지 않고 그저 평범한 돌을 작품에 사용함으로써 기존에 무가치하다고 여겼던 것들에 대한 인식전환을 시도한 이우환은 돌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자신의 신념을 전하였습니다. 이우환은 이제 돌과 철판의 관계를 맺기 시작하고 자연과 대표하는 돌과 산업사회를 대표하는 철판을 함께 조화시킨 작품을 통해 대립관계인 자연과 사회의 만남을 돕고자 하였고 대립관계의 조율자 역할을 자처한 것이었습니다. 일본 모노화 작가들의 작품을 이론적으로 풀이하며 일본 미술계의 브레인으로 거듭난 이우환이지만 그에게도 위기가 들이닥쳤습니다. 그의 예술활동이 오해를 사 중앙정보부에서 이우환을 체포해 그의 신념을 신문하기 시작하였고 그 과정에서 폭행과 고문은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조율자를 자처하던 이우환은 좌익과 우익 중 어느 것도 지지하지 않았고 중앙정보부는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야 믿고 이우환을 풀어주었습니다. 이후 이우환은 자연과 사회의 만남에서 더 나아가 동양과 서양의 만남을 시도하였고 이를 위해 서양의 캔버스에 동양의 붓과 물감을 이용해 그림을 그린 점으로부터와 선으로부터 연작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이우환에게도 최근 커리어에 직접적인 타격을 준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한 일당이 이우환의 위작을 제작하여 판매하였는데 이우환이 이미 캔버스의 제작연도 판별 등을 통해 과학적으로 위작임을 밝혀진 작품을 호흡과 리듬이 나의 것이라며 위작이 아니라 주장한 것입니다. 점과 선만이 존재하는 단순한 작품임에도 자신만의 호흡이 있기에 베낄 수 없다 말하던 이우환에게 이는 큰 타격이 될 수밖에 없었던 사건이었습니다. 한국 미술계의 거장들 탄생에 영향을 끼치며 전세계에 푸른 파장을 일으킨 대립 중인 두 무언가를 만남을 시도한 조율자 이우환. 이우환의 한마디로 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창조는 신만이 할 수 있는 거다. 싹 쓸어놓은 뒤 다시 살짝 뿌려두는 것, 기본에 있는 것을 새롭게 제시하는 것, 그게 예술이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한다. 오늘의 주제는 근현대 화가 이야기 이우환 화백 이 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